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멀리서 보면은 꽈리가 주렁주렁 달려있는 이 식물입니다. 많이도 달려 있습니다. 이 꽃이 필 때는요, 노랗게 황금처럼 꽃이 아주 오른쪽 화면처럼 아주 많이도 핍니다. 그리고 지금은 이 꽈리처럼 생긴 이 열매 속에 보십시오. 이렇게 종자 씨앗이 달려서 파랬다가 나중에는 이 씨앗은 검게 변하고 해서 절에서는 염주로 사용을 하기도 해서 염주나무라고도 하고, 바로 모감주나무입니다. 이 열매 모습 보십시오. 보기만 해도 정말 탐스럽습니다. 이렇게 검게 익은 이거 몇 개 채취했는데 흑진주 같습니다. 근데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모감주나무를 약재로 사용을 할 때는 이 꽃과 열매, 잎, 뿌리, 나무 껍질 등 전초를 약재로 사용을 하는데, 이 말린 꽃이나 잎 또는 열매 3g을 물 2리터에 넣고 달여서 차로 마십니다. 함유하고 있는 성분은 이 열매에는 사포닌이나 플라보노이드 등 성분을 함유하고 있고, 이 잎에는 물식 자산이라고 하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그 약성 효능으로서는 특히 해독작용이 탁월합니다. 니코친 중독, 또 중금속, 독소 배출, 항암, 항염, 혈관질환, 동맥경화나 심근경색, 뇌졸중, 고혈압 등의 혈관질환에 효능이 있고 눈 건강에도 좋습니다. 백내장이나 눈질환, 충혈, 시력저하, 또 위 건강에 모세혈관 강화, 피부, 알레르기, 간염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. 모감주 나무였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